안녕하세요. 두미두미입니다. 오늘은 스토리 쓰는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스토리를 자동으로 써준다는 게 아니라 스토리를 쓸 때 필요한, 아니 자주 쓰는 프로그램을 한번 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통 스토리를 쓸 때 한글 파일이나 아니면 메모장 같은 거를 많이 쓰시는데, 근데 그렇게 하니까는 일단 한글 파일은 정품을 사야 되고, 그리고 그 정품 한글만 깔리면 되는데 한글에 부속해서 또 이런저런 프로그램이 깔려서 한글 프로그램이 좀 무거워요. 비싼 거, 비싸지는 않지만은 좀 가격은 둘째치고, 그래서 한글 프로그램은 좀 너무 무거워서 안 쓰고 있고요. 그 다음에 메모장은 이게 쓴 거를 잘 관리하기가 어려워서 잘 안 써요. 그래서 이것저것 고민해본 끝에 제가 요즘 쓰고 있는 거는 이 스크리브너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것도 한 5만원이 좀 안 되는 걸로 알아요. 4만 얼마인가? 3만원, 4만원이 좀 안 넘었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이걸로 스토리를 쓰고 정리를 하고 합니다. 저는 주로 스크리브너를 쓰는데요. 이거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일단 하나하나 얘기를 하자면요. 일단 저는 구글 드라이브에 가장 초안을 넣어놓습니다. 왜 드라이브에 넣어놓냐면 그 외장 하드나 아니면은 이 디스크 드라이브 디스크에 하드디스크에 저장을 하면은 만일에 컴이 급사를 했을 때 스토리를 못 건져요. 그러니까 그림은 또 그릴 수가 있는데 스토리는 정말 날아가면은 어떻게 복구를 하기가 어려워요. 정말 기억이 안 나기 때문에. 그래서 스토리는 최종적으로 가장 안전한 구글 드라이브에 저장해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쓰면서 고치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구글 드라이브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버전으로 이제 초안을 쓰고 또 그 초안을 다듬고 인물 설정을 쓰고 글콘티도 하고 해서 좀 다듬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워크플로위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워크플로위라는 프로그램은 반은 무료예요. 250줄이 공짜고 250줄 넘어가려면 돈을 내야 되는데, 이게 구입이 아니라 렌탈 형식이라 연간 사용료를 내야 돼요. 근데 생각보다 그게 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글콘티 쓰는 용도로 쓰고 있습니다. 이게 글콘티를 쓰는 용도로 쓰거나 아니면 좀 아이디어를 다듬는 데 쓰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이런 어떤 문장을 썼을 때 이 문장을 이런 식으로 마음대로 옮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문장을 이런 식으로 안에 드랍해서 이런 식으로 넣어 놓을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뭐라고 해야 되나, 아이디어 정리하기가 굉장히 편해요. 근데 이제 좀 초장편, 쓰시는 분이라면 요걸로 모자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워크플로위는 딱 글 콘티 있을 때 아니면은 아이디어가 좀 복잡해서 좀 정리를 할 때 주로 쓰고 있고요. 그리고 워크플로위가 좀 여러 가지로 좀 좋은데 좀 폴더 정리 기능도 있었으면 좋겠고 줄 제한도 없었으면 좋겠다 해서 사람들이 만든 게 다이널리스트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다이널리스트는 워크플로위랑 같은데 이런 식으로 똑같이 워크플로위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문서를 쓰고 그 문서 안에 넣을 수가 있고 이 쓴 문서를 drop and drop으로 이렇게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줄 제한도 없고 전부 무료입니다. 그리고 이게 유료 기능으로 쓰려면은 유료 기능은 아마 다른 프로그램이랑 연동되게 하는 뭐 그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알아요. 그러니까 PC 버전에서만 쓰면은 그냥 100% 무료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로 알아봤더니 딱 하나 단점인 게 이게 글 수가 많아지면은 좀 이게 느려진대요. 그거는 좀 어쩔 수 없는 부분 같아요. 그래서 적당히 그 스토리를 정리를 하고 폴더화 시켰으면은 그거를 어디로든 백업을 시켜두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곤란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다이널리스트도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 하시면 되니까는 구글 계정으로 다 통합이 돼요. 이 워크플로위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그 초기 아이디어랑 그 콘티 짤 때 이런 거 좀 아이디어 정리할 때만 워크플로위를 쓰고, 이 다이널리스트는 이제 그 다이널리스트를 알기 전에 이미 그 스크리브너를 사버려가지고 스크리브너로 정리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콘티를 어떻게 쓰냐면요. 이런 식으로 컷을 1부터 70까지 넘버링을 해서 컷을 넣은 다음에 요 앞에는 행동이나 아니면 공간 설명 같은 게 나와 있고 여기에는 이제 대사를 씁니다. 이런 식으로 컷 분할을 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그림 콘티로 짜니까는 버리는 그림이 너무 많고, 그리고 컷과 컷 사이에 연결하는 그런 그림을 또 넣어야 할 때가 있고 또 쓸데없는 컷을 또 빼야 될 때가 있고, 그래서 일단 한 10화 정도는 그냥 했다가 이게 글콘티로 정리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글콘티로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한 50컷 정도 분량으로 쓰면은 60컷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글콘티를 쓰는 요령을 몰라서, 그러니까는 동작이 주인공은 커피를 마시면서 주인공을 바라보았다 라고 했는데, 이거를 그림으로 나타내면 커피를 마시는 컷과 그리고 주인공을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를 바라보는 컷, 두 컷이 필요하죠. 아니면 중간에 잠깐 침묵하는 컷까지 해서 세 컷이 필요하던가. 근데 그거를 이제 한 문장으로 써버리니까 항상 오버가 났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좀 컷을 어느 정도 이 한 컷 분량의 문장이 어떻게 되는지 좀 감이 와서 나중에는 제가 쓴 글 콘티만큼 그림 콘티도 나오게 됐습니다. 이 훈련하니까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글 콘티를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림 콘티로 들어갑니다. 그림 콘티 할 때는 요 써놓은 글 콘티를 보고 이제 장면을 잡고 그 다음에 이제 대사를 여기 긁어서 복사해 가지고 넣고 말풍선을 만들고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글 콘티를 쓰는 편이 나았어요. 왜냐하면은 그 편이 스토리가 늘어지지도 않고 그 이미지를 좀 더 채우는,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밀도 있게 하는데 좋더라고요. 그리고 하지만은 저도 처음에 콘티를 대체 어떻게 짜야 할지 모르겠다 싶을 때는 그냥 그림 콘티로 짰어요. 그냥 A4 용지를 4장으로 자른 다음에 앞뒤에 그림 연결되는 거 신경 안 쓰고 그냥 생각나는 대로 그림을 막 그려요. 그런 다음에 그 그림을 늘어놓고 거기에서 필요 없는 거 빼고 좀 모자라다 싶으면 더 추가를 하고 해서 정리를 한 다음에 그 디지털 이 원고 용지를 만들어서 콘티를 짰습니다. 그러니까 총 3번에 걸쳐서 콘티 수정이 이루어진 거죠. 그런 다음에 PD님한테 보내서 PD님 선에서 또 수정사항이 있다 하면은 와서 한 번 더 고치는 일이 있죠. 근데 이게 제 경우는 한 번 이상 고친 적은 없거든요. 콘티 수정이나 그림 수정 같은 거는 거의 없었어요. 몇 번 없었죠. 한 3번? 4번? 그 정도밖에 없었고 수정 요구도 굉장히 간단하신 거였고요. 그렇지만은 좀 요새는 워낙에 웹툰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경쟁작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 경쟁작 안에서도 튀어야 되기 위해서는 1, 2, 3화를 굉장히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1, 2, 3화를 만들 때 굉장히 많은 수정을 거칩니다. 그리고 본인 선에서 수정을 많이 했어도 또 PD님이 봤을 때 부족한 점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또 PD님 선에서 또 이게 수정 요구가 올 수가 있거든요. 옵니다. 그래서 좀 생각보다 많은 수정을 거쳐야 되실 거예요. 본인이 혼자 하실 때도 그렇고 만일에 어딘가 컨택이 돼서 원고를 이제 세이브를 쌓는다 해도 그렇고 연재를 오픈하기 전까지는 꽤 많은 수정이 이루어질 겁니다. 일단 오픈을 한 다음에는 그렇게 수정 요구가 많지는 않거든요. 왜냐하면 작화를 그리는 데만 빡세서 수정 요구를 많이 하진 않지만은 그래도 없지는 않습니다. 이건 안 되겠다 싶을 때는 어쩔 수 없이 수정을 하긴 하거든요. 이제 그렇지 않도록 작가 제 선에서 그런 일이 없도록 잘 짜야죠. 그리고 글콘티를 쓰는 이유가 내가 정신없이 마감 치다 보면은 전화랑 전현화에 어떻게 그렸는지 생각이 안 나요.
<laughs> 떡밥을 뭘 뿌려놨는지도 생각이 안 나고 <laughs> 그래서 전화 전전화를 다시 보고 글로 정리를 해야 되긴 하더라고요. 제 경우에는. 이게 만화 그리려면 머리 좋아야, 기억력 좋아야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글로 정리하고 그림으로 그리고 또 그림으로 그린 다음에 매끄럽게 정리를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림을 그리는데, 그림을 그리다 보면은 이게 더 좋은 아이디어가 나올 수가 있고 시간에 쫓겨서 좀 너무 그리기 어려운 것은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처음에 짠 계획하고 그림이 달라질 수도 있다는 거죠. 더 나아질 수도 있고 시간에 쫓겨서 좀 더 간소하게 그릴 수도 있고. 근데 그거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마감이 더 중요하니까요. 그리고 이제 마감을 지키는 게 제일이거든요. 마감을 못 지키면은 일단은 독자들한테 원성을 듣고 또 그리고 회사 플랫폼 내부 회사에서도 작가의 신용도가 떨어지죠. 저 작가는 맨날 펑크 내고 지각하고 여차하면은 연락 두절되고 그러면은 차기작을 같이 하고 싶지가 않겠죠. 왜냐하면은 의사소통이 잘 안 되고 맨날 도망가는 작가니까. 그러니까는 꼭 원고를 한다면은 책임감 있게, 만일에 내가 원고를 다 못했다 하더라도 그 플랫폼하고 내 파트너 되는 사람하고 연락은 기본적으로 취해야겠죠. 그러니까 절대로 연락 두절하거나 잠수 타거나 그러지는 마세요. 실제로 이런 일이 있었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 <laughs> 사람이 이게 궁지에 몰리면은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짓을 저지르기 마련이거든요. 여러 가지 들은 얘기가 있는데 차마 유튜브에서는 할 수가 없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만 끝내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전체 스토리를 쓰고 그 다음에 거기에 그 인물 캐릭터를 인물 설정을 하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쫙 봐서 리메이크라고 해야 되나, 그 전체적으로 한번 더 정돈을 하고, 이 정돈 작업이 전체 스토리 정돈 작업은 꽤 많이 수정합니다. 왜냐하면은 제 경우에는 필로 그리진 않거든요. 그러니까는 작가 타입이 두 가지 타입이 있는데 이게 좀 필을 받아서 팍팍 그리는 타입하고 계획을 착착착 세워서 착착착 해가는 타입이 있는데 저는 필을 받아서 그리는 타입은 아니더라고요. <laughs> 제가 저 자신도 그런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이게 특히 그리고 필 받아서 그리는 타입은 자기 자신의 그 컨디션을 컨트롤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마감이 항상 다급하다는 점이 있죠. 그래서 본인 작업이 익숙해질 때까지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겁니다. 그 필이 안 오면은 그때는 정말 큰일 난 거거든요. <laughs> 근데 계산을 해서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서 착착 해가는 타입은 약간 좀 그런 필 받아서 하면은 재미있긴 해요. 그때그때 아이디어가 신선한 게 탁 떠올라서 써먹으면은 그 독자 호응도 좋고 본인도 재밌거든요. 근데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서 하면은 그러니까 적어도 지각 펑크 낼 확률은 적고, 그리고 좀 이야기 진행을 안정적으로 뽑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단점은 이제 내 스스로 이게 계속 내 이야기를 보고 계속 다듬고 다듬고 하다 보니까 이게 재미있는지 재미없는지 좀 가늠이 안 올 때가 있어요. <laughs> 그럴 때는 이제 주변의 피드백이 좀 필요하죠. 그래서 스토리는 여러분이 생각한 것보다 쓰는데 좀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빨라도 한 달? 오래 걸리면 1년 이상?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그리고 옛날 학창시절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다듬어오던 완전 초대하 장편 판타지 스토리가 있는데 저도 그걸 어떻게 그리겠다고 욕심을 냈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방대해져가지고서는 좀 몇 번 엎었다가 했는데 이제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지금은 한 세네 개로 쪼개서 한번 이야기를 만들어 볼까 생각 중이긴 합니다. 일단 지금은 공모전에 넣을 거 스토리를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다듬고 있는 중이고요. 그래서 일단 저는 이 스크리브너가 아주 좋았습니다. 이 표는 제가 만든 거예요. 이 스크리브너에 있는 이 콘티 칸은 제가 만든 건데 어떻게 만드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제가 스크리브너 이 파일을 올리거나 요청이 있다면 올리거나 하겠습니다. 스크리브너는 유료 프로그램이니까 굳이 쓰지 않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 수 있거든요. 구글에서도. 여기에서 보면은 구글 문서 만들어서 서식, 삽입, 표 그리기, 두 칸으로 해서 지금 총 20칸 그릴 수 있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요 가운데를 쫙 당겨서 여기에 이제 넘버링을 하고 여기에 이제 글 콘티를 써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해도 되고요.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저의 스토리 작업할 때 쓰는 이제 프로그램 종류와 스토리 쓰는 작업 방식은 이렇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처럼 안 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냥 필 받는 대로 바로바로 그냥 바로 그린 콘티 스케치로 들어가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스케치를 졸라맨처럼 아주 간단하게 그냥 그리는 분도 계시고, 스케치처럼 아주 꼼꼼하게 따는 분도 계시고, 그 다음에 아주 영화 시나리오, 영화 대본이나 영화 대본처럼 시나리오를 쓰는 분도 계시고, 애니메이션 콘티처럼 하는 분도 계세요. 그거는 이제 본인이 편한 방식으로 찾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콘티는 그냥 뭐라고 해야 되나? 본인이 편한 방법을 찾는 게 제일이에요. 그냥 콘티는 일단 그림, 내가 만화를 그릴 계획서니까는, 그리고 나중에 내 담당 PD 되는 분께도 보여드릴 기획서가 되기도 하니까는 일단 남이 볼 걸 고려를 하고 써야죠. 이제 PD님이 봤을 때 이게 뭔지 알아볼 수 있도록 정리를 할 수는 있어야죠. 왜냐하면은 그 기획서를 넣을 때 이제 캐릭터 프로필, 기획의도, 시놉시스, 회차별 정리 그런 게 다 들어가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일종의 사업 계획 보고서예요. 그러니까는 나 혼자 보고 나 혼자 알아볼 수 있게만 쓰면 안 되고, 그거를 이제 플랫폼에 넣어서 플랫폼에서 이제 PD님이 보시고, 그리고 이제 아이템 기획 회의 때, 신작 회의 때 올라가야 되니까는 그 회의에 올라가서 여러 사람이 봐도 이해가 될 만큼 정리해서 쓸 줄 알아야 합니다. 일단 그거를 일단 염두에 두셔야 돼요. 그리고 시놉시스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방대한 스토리를 다 보고 그 스토리를 계약을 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검토하는 작품이 한두 작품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시놉시스만 보고 작품을 선택하는 일이 거의 대부분이라고 저도 들었고, 다른 웹소설 장르나 아니면은 다른 동화 장르에서도 그 시놉시스만 보고 작품을 초이스한다고 들었어요. 거의 대부분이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래서 그 시놉시스에 내 작품의 재미있는 부분, 최대 장점, 어떻게 해서든지 이 재미있게 잘 포장하고 정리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그 시놉시스 쓰는 거를 작가분들도 굉장히 어려워하십니다. 그런 기획서 같은 거 쓸 일이 일생에 살면서 몇 번이나 있겠습니까? 지망생 시절 동안에 시놉시스 쓰는 방법을 많이 연습해 두시면 좋습니다. 저도 지금도 연습하고 있고요. 그러면 이제 정말로 이야기를 끝내겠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뵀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자 수가 드디어 500명이 넘었는데요. 구독자 수 1000명이 되면은 작은 이벤트도 하나 할까 준비 중입니다. 그러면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로 끝맺겠습니다. 다음에 또 봬요.